자, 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연립방정식 맞지? 일 차식 두 개.
네.
자, 봐봐. 얘가 어떤 의미냐면 이엑스 플러스 y는 삼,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칠 이런 연립방정식이 있어.
네.
근데 이것도 직선으로 표현할 수 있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요거는 이와이는 x 마이너스 칠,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렇게 되지.
오. 네.
요거 둘이 두 개 함수란 말이야.
네.
자, 그럼 이걸 풀면 x, y가 나오죠.
네.
이거를 그 x, y가 뭐냐면 얘네 두 함수의 교점의 의미랑 똑같아요. 이 두 직선의 교점의 의미, 좌표 있죠. x, y.
아.
이거 연립방정식을 푼 x, y가 이거 둘의 교점과 똑같은 의미를 갖는다는 얘기야.
네.
되게 중요한 개념이다.
와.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된 건 한 점에서 만나지?
네.
그러면 교점의 개수 한 개, 해도 한 쌍, x, y. 맞죠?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인 것도 있어요?
한, 없어요, 없어요. 두 개 이상인 건 있지. 요거. 무수히 많은 거. 교점이 엄청나요.
네.
모든 점에서 교점이야, 이거는.
왜요?
일치하니까.
아, 일치하다고 한 거예요?
어, 일치하니까 교점이 무수히 많지. 이해되겠어요? 자, 이거는 교점이 있어 없어? 평행한 건?
없어요.
그러면 해가 없는 거야. 해가 없는 거 조건 알지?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고 그랬지? 평행한 거.
아.
평행하면 해가 없는 거야.
근데요, 기울기는 다르고 y절편은 같으면 뭐예요?
음. 그럴 수 있죠. 그냥 이거지. 기울기 다르면 한 점 만나는 거야. 그게 여기서 만난 거야. 그건 상관없잖아. 어디서 만나는 건? 음, 이런 거고, 일치하는 거는 일치하는 거는 둘이 완전히 같기 때문에 교점이 무수히 많아요.
아, 네.
그건 완전히 같으려면 기울기랑 y절편이 모두 같아야겠지. 되겠어요? 음. 자, 이거 일 번부터 한번 볼게. 요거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린 거다. 잘 봐.
이거 아예 건너뛸 거예요?
네네, 여기로 가볼게. 교점이 뭐야? 마이너스 일 콤마 오지.
네.
마이너스 일 콤마 오야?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가 오죠?
네.
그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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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모두를 만족시킨다 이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a 오 넣으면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삼이 영이야.
아. 네.
a 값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일과 오를 넣을 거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 마이너스 b가 영이거든요. 그래서 b 값은 일 이렇게 된다. 그래서 a랑 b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되겠어.
음.
되겠니?
네.
음. 자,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요거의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 연립으로 풀어도 돼. 연립.
어떻게 풀 거냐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일이죠?
네.
요거 하- 뭔가 하나를 일치시켜야지, 연립방정식 풀려면.
얘를 이를 곱해요.
오케이. 이, 이, 이로 만들자.
네.
위에서 아래 빼자. 그러면 오와이죠.
네.
오죠.
네.
y는 일이야.
일.
y가 일이면 여기다 넣자. x는 영이네. 맞지? y가 일이니까 x는 영이죠?
아, 네네네.
영, 일을 지나는 거야. 이거의 교점 얘를 지나고 얘랑 평행하다.
음. 어, 잠시만요. 해볼게요.
네, 오케이. 기울기가 몇이란 얘기야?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네. 아, 잠시만요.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어, 기울기가 이엑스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아니에요?
아니죠. 요거 넘어가면 y는 이엑스죠.
<gasps> 그러네.
어, 기울기 몇이에요?
어, 기울기는요, 이예요.
음, 오케이. y는 이엑스로 시작하는 뒤에는 모르지.
네.
근데 얘가 어디에 지나? 영, 일을 지나.
그러면 대입을 해보면 알겠다.
영, 일 y축에 있는 거니까 y절편이잖아. 바로 영, 일이.
일!
그렇지. 이게 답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요. 해가 없어. 평행하다는 얘기예요. 평행하다. 기울기가 서로?
같다.
어, 그럼 정리 좀 하자. 이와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죠.
네.
그럼 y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하나 구한 거야. 요거는 팔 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십사지. y는 마이너스 팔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팔분의 십사거든요.
네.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돼. 평행하려면. 그래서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팔분의 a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음, 음,
잠시만요.
음.
마이너스 십이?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자, 다음에 사 번. 해가 무수히 많아. 그럼 두 식이 완전히 같아야 돼요.
네.
두 식이. 자, 그러면 요거를 두 배에서 일치를 시킬까?
네.
자, 음, 마이너스 두 배 하자. 플러스 이와이 만들게요. 아래를 두 배를 할게.
아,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팔이 얘랑 완전히 같다.
같다.
그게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일치한 거지.
B는 마이너스 팔.
그렇지. A는
A는 잠시만요.
음,
어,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는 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가 이니까 계수만 비교하면 음.
마이너스 삼분의 일?
Good!
마,